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오늘이 첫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또 직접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노래방 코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우리 친구들 지금 바로 참여하고 싶다고요?
네.
자, 지금 밑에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죠? 전화 수화기를 드신 후에요. 576-4920, 4921로 꼭꼭 눌러주세요. 자, 그럼요. 보니 하니와 함께 멋진 대결을 펼칠 두 친구 함께 또 이제 불러볼 텐데요.
만나볼까요?
먼저 보니 친구부터 불러보도록 하죠.
네.
보니 친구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예.
네, 아유, 남자분이죠?
네.
아, 씩씩하네요. 우리 친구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네.
저는 광정초등학교에 다니는 3학년 이선재입니다.
여자친구 같은데? 여자친구죠?
아니요?
남자친구예요?
네.
오.
오늘 게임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꼭 이겨서 상품 타갈 거예요.
아, 역시.
좋아요. 상품에 눈이 멀어야 되는 거예요. 네.
하지만 우리 하니 친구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하니 친구도 한번 불러볼게요.
그래요.
하니 친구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반가워요. 네, 먼저 하니 친구 자기소개부터 좀 해주세요.
네.
저는 서울초등학교에 재학 중인 5학년 2반 송혜진입니다.
아, 송혜진.
아, 손예진 씨가 아니라 송혜진 씨.
예, 목소리가 아주 똘망똘망하게 아주 잘 부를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그러게요.
그러면 우리 혜진 친구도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저희가 아마도 이길 것 같아요.
네. 아니에요. 저희 보니 친구가 각오가 대단해요.
열심히 하는, 예, 자세로.
상품에 대한 그 각오가 대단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요.